제일 중요한 게 일단 이 농민으로서는 일 자체가 수월고, 내가 한 20년 정도를 이리 했는데 이 토양 자체가 굉장히 살아나는 것 같아요. 굉장히 살아나는 것 같고, 농사를 짓고 또 수확을 해보면은 이 딸기 색깔이라든가 모든 이 자체가 너무나 뛰어나는 것 같고, 당도도 굉장히 높고, 그래서 제가 이 선택을 했습니다.
비를 쓰면은 고자리병이 많습니다. 밑에 뿌리에 고자리가 없습니다. 그래서 그게 또 병에도 강하고 그만큼 생산량이 증가됩니다. 그래서 좋고, 딴 거 없이 우리가 보면은 잡초도 안 나고 모든 게 다 좋아요. 인건비 절감하고, 잡초가 나면은 잡초를 빼려고 하면 뿌리 성장에 지장이 있거든요. 뿌리가 상하니까. 그러니까 그것도 좋고 모든 게 다 좋습니다.
일반 퇴비를 였을 때는 한 150호 내지 200호 정도 여야 돼요. 그렇다 그러면은 그 손이 우리 노력이 이건 20호 경계 부어가지고 그냥 슬슬 찌끄는데 200호, 300호 그 시간 낭비라든가 노력 절감이라든가 이런 게 엄청나게 되겠죠. 과거에 있었던 병들이 어느새 나도 모르는 순간에 없어져요. 선충이라는 이 땅의 병이.
색깔도 좋고 이 수확을 해보니까 좀 수확량이 좀 정액이 되면 많이 돼요. 이런 일반 비료 같은 것은 수확을 해놓고 보면은 좀 물러지는 경우가 좀 빠르거든요. 거기에 부패율이. 이건 좀 단단해 가지고 썩는 율도 좀 적고.